준비하신 내용을 읽으시고 질의응답 없이 바로 퇴장하시겠습니다. 퇴장하시겠습니다. 네, 이제 문재인 후보께서 입장하셨습니다. 네, 바로 준비된 내용을 읽으시고 준비된 내용을 읽으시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죄송합니다. 최선을 다했지만 저의 역부족이었습니다. 정권 교체와 새 정치를 바라는 국민들의 열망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국민과의 약속을 지키지 못하게 됐습니다. 모든 것은 다 저의 부족함 때문입니다. 지지해 주신 국민들께 머리 숙여 사과드립니다. 선거를 도왔던 캠프 관계자들과 당원 동지들, 그리고 전국의 자원봉사자들에게도 깊은 위로를 전합니다. 패배를 인정합니다. 하지만 저의 실패이지 새 정치를 바라는 모든 분들의 실패가 아닙니다. 박근혜 후보에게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박근혜 당선인께서 국민 통합과 상생의 정치를 펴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나라를 잘 이끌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국민들께서도 이제 박 당선인을 많이 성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거듭 죄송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네, 문재인 후보께서 바로 퇴장하시는 것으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확인해 주십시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당신 때문에 세상이 바뀌었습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동생, 아이고 애마 있으셨습니다. 정말로 애마 있으셨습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피곤하실 텐데 보내드리자고요. 피곤하실 텐데.
마이크, 마이크.
당신은
돈.
세상을
힘내십시오. 힘내십시오. 기다리겠습니다.
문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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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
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TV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